예, 이번 시간에는 사무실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지오를 이용해서 이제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다 소개는 못 해드리겠지만 뭐 설계와 관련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 사무실 레이아웃이 이제 여러분들 바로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범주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지도 및 평면도라고 하는 템플릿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도 및 평면도를 선택하시면 이와 같이 그 설계와 관련된 뭐 다양한 템플릿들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는 사무실 레이아웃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밑에 보시면 사무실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 레이아웃을 선택을 하고요. 빈 문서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왼쪽에 쉐입들이 보이시죠? 쉐입들이 있고 벽, 문, 창, 그리고 사무용 가구에 해당되는 템플릿, 그 스텐실이 있고 사무기기의 스텐실이 있습니다. 먼저 일단은 설계도와 같은 거니까 좀 눈금을 보이도록 눈금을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필요한 것이 이 배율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이 페이지에 보게 되면 페이지 오른쪽 버튼 눌러보세요. 오른쪽 버튼 눌러주면 페이지 설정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화면에 보이지 않으실 텐데 페이지 설정 항목을 선택을 하세요. 자, 오른쪽 버튼 누르고 페이지 설정 항목이 있어요. 그러면 그 항목을 선택하게 되면 이와 같이 페이지 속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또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일단 페이지 속성 설정에 들어가세요. 들어가면 여기 이제 드로잉 배율이라는 게 있어요. 드로잉 배율, 그죠? 이 드로잉 배율을 1대1로 하게 되면 이 경우에는 화면에 다 표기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미리 정의된 배율에서 뭐 1대 25 또는 1대 50, 보통 지도상으로 1대 50 정도로 이렇게 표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사용자 지정 배율을 이용해서 1m가 2cm가 되도록, 그죠?
실제 길이는 1m인데 요 화면상에서는 2cm, 1m가 2cm로 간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조금 더 뭐랄까요, 화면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배율을 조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1대 50 또는 1대 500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점점 화면이 축소가 되겠죠. 화면 크기가 조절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배율을 조정을 해주면, 그 화면에 맞게 이제 좀 더 축소를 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1대 10을 하게 되면 1대 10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1대 화면 배율을 1대 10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10cm 도형을 그렸어요. 10cm 도형을 그리면 실제 출력 시에는 이게 10배의 크기가 되는 거죠. 10배. 그럼 100cm가 되는 거죠. 100cm. 자, 100cm는 1m죠. <coughs> 1m가 되는 거죠. 1대 10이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 이 화면상에서는 자, 10cm에 해당되는 도형이 도형의 길이가 10cm다 라고 한다면 실제 출력을 했을 경우에는 1m 길이에 해당되는 형태로 해서 출력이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배율에 대한 조절, 이거는 다시 얘기해서 화면 크기에 대한 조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화면 크기 조절. 작업 화면이 부족한 경우에 배율 조절은 보통 이제 작업 화면이 부족할 거예요. 그렇죠? 작업 화면이 부족한 경우 이 도형을 축소시키는 거죠. 근데 도형을 축소하는 방법은 배율 조절을 통해서 도형을 축소를 하는 거예요. 부족한 경우 배율 조정을 통해서 도형을 축소하는 방법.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1대1로 해놓고 도형을 축소해서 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방법은 일일이 도형을 만들고 이제 축소를 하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있죠. 그래서 이제 배율 조절을 하게 되면 배율 조정을 통해서 도형을 축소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도형들을 일괄적으로 다 축소를 시킬 수 있겠죠. 그렇죠? 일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일괄 조절. 그렇죠? 그러니까 도형을 일일이 일일이 축소하는 것보다 도형을 일일이 축소하는 것 대신에 일일이 축소하는 것보다는 일괄적으로 한 번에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배율 조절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페이지 설정에 보게 되면 오른쪽 버튼 페이지 설정 보게 되면 인쇄 설정 부분이 있어요. 인쇄 설정은 요 이제 자동 맞춤으로 해주면 용지와 용지 높이에 맞춰서 출력 시에 확대 축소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요거 그래서 출력 시에 실제 이제 출력 시 자동 맞춤을 하기 때문에 확대 축소를 쉽게 할 수 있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어떤 쉐입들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페이지 속성, 드로잉 배율 1대 500으로 맞췄는데요. 한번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이제 보시면 뭐 사무용 기기도 있고 뭐 벽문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벽이나 또는 방 쉐입를 가져다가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돼요. 근데 상당히 작게 보이죠. 1대 500으로 해 두었기 때문에 보시면 상당히 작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작은데 페이지 설정을 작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는 크기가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거 좀 너무 작아 보이네요. 그쵸? 이걸 적당하게 일단 저희는 페이지 설정에서 너무 작으니까요. 한 1대 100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 1대 100도 저 어디 갔나요? 1대 100 페이지 설정 드로잉 배율 1대 100으로 확인.
아, 여기 있네요. 네, 적당하게 키워주시고 일단 요 방 쉐입를 한번 가져볼게요. 이런 식으로 표기가 돼요. 그러면 2500mm, 3000mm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치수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크기를 조절해서 요게 이제 벽이에요. 벽. 이 벽 안에 이제 여러 가지 예, 뭐 사무용 기기들을 넣어줄 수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크기가 자동으로 이제 조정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벽이라고 하는 쉐입가 있는데 벽 쉐입를 이렇게 갖고 오면 얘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거 좀 확대해서 보면 일단 요거는 정사각형에 해당되는 이제 주로 집 설계를 할 때 이제 방을 표현할 때 이제 요걸로 많이 표현을 하게 되고요. 네, 이렇게 일단 끌어다 놓고요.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여러분들이 만들 때 이때 이제 요거 사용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요 치수는 뭐 감안을 하지 않고 그냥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치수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맞춰가면서 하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계산을 해가면서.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수동으로 할 때는 양 끝점을 잡아서 이렇게 가져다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맞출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벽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이 접합점이 알아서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가져와서 뭐 이렇게 맞춰주고, 이렇게, 그리고 끝에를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요. 컨트롤 키 눌러서 복사를 해서 이렇게 맞춰줘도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것도 컨트롤 키를 눌러서 복사 맞춰주고, <clears throat> 자, 좀 시간이 걸려요. 어느 정도 좀 컴퓨터의 좀 성능이 좀 좋아야 될 것 같아요.
맞춰주면 알아서 조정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수동으로 이렇게 집의 구조를 <clears throat> 벽의 구조를 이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여기는 좀 키워주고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고요. 이렇게 맞춰주고요. 이렇게 자유자재로 맞춰줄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런 구조가 있다라고 가정한다면, 그리고 이제 쭉 보면 구부러진 벽이 있어요. 그래서 구부러진 벽도 이렇게 맞춰서 <clears throat> 이렇게, 이게 제대로 안 맞춰졌네요. 이렇게, 네, 초록색에 딱 맞춰줘야 되고요. 얘도 초록색으로 딱 맞춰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조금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되고, 그냥 요거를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clears throat> 이런 모양으로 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도 여기 보시면 이중문이네요. 자, 뭐 입구가 이제 요런 입구도 있을 수 있죠. 이렇게 <clears throat> 입구를 딱 갖다 대면 이런 식으로 입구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미닫이문이죠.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대면 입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미닫이문이 있고, 또는 이제 뭐 이중문을 이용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이중문을 넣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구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뭐 방도 이런 T자형 방이 있고, 또는 L자형 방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뭐 이런 것 등은 이제 뭐 얼마든지 그 크기 사이즈 조절해 가면서 맞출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는 노란 선을 끌어서 자, 여기 노란 점 있죠. 노란 포인트를 끌어서 이렇게 위치 조정을 하면서 다양한 형태 모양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조금 시간이 걸려요. <clears throat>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창도 있네요. 창을 가져다가 이렇게 벽에다 갖다 놓으면 알아서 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창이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벽을 꾸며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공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이 공간을 표시해 주는 거죠. 요렇게 뭐 사무실 공간 적당하게 위치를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또 공간을 표시를 해줍니다. 이렇게요. 요거는 네, 그 수치를 표시할 때 그 수치에 대한 위치를 잡아주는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요 두 번째 요 노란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풍선말에서 보신 바와 같이 이제 공간 크기 조정점이라고 하는데, 기준 조정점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요거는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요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좀 테스트를 해보면서 한번 파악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사용하는 데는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요거의 의미가, 이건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기에 놨다라고 해서 뭐 크게 뭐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뭐 조정, 뭐 이 가운데 있거나 해도 전혀 뭐 차이가 없어서 좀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요건 한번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보시고요. 자, 어쨌든 이제 요러한 그 벽, 문과 창 쉐입에는 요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뭐 요런 식으로 벽을 만들고 그 다음에 하나하나씩 집기류를 이제 갖다 놓으면 되죠. 여기 보면 사무용 가구가 있고 사무용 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타 사무용품 뭐 이렇게 이제 화초도 있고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런 것 등을 여기다 이제 배치를 하면서 사무실의 레이아웃을 꾸미는 거죠. 레이아웃을 잡는 거죠. 뭐 이제 사무용 가구에 이제 테이블을 갖다 놓겠다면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뭐 갖다 놓고, 또 뭐 의자도 책상 의자가 있고, 뭐 중역 개인 사무실 의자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보조 의자가 있고. 한번 일단 한번 볼게요. 어떤 모양인지. 일단 봐야지 좀 여러분들이. 보조 의자, 그죠? 그리고 라운지 의자, 아주 섬세하게 이런 걸 만들어 놨어요. 개인 사무실 의자. 그리고 의자는 책상 의자가 있죠. 예, 책상 의자. 책상 의자가 있고요. 라운지 의자, 그 다음에 중역용 의자도 있고요. 뭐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coughs> 그리고 테이블도 상당히 뭐 다양한 종류의 테이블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서랍 등이 있고요. 네, 이렇게요. 서랍. 네. 그리고 보관함, 어떻게 생겼는지 좀 모양만 좀 보도록 할게요. 뭐 원형 테이블, 그리고 의자가 여러 개가 있는 원형 테이블, 네, 요렇게 요런 걸 이용하면 조금 더 사무실을 레이아웃 잡기가 좀 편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이러한 사각 테이블, 의자가 있는 사각 테이블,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꾸미면 되겠죠? 그리고 개인 사무실 책상, 그리고 이런 코너 작업대, 코너에 이런 책상들을 많이 놓죠. 그죠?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회의실용 테이블, 이런 것들 활용을 해서 레이아웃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소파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2개짜리 소파도 3인용으로 늘릴 수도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이걸 늘리면 3인용 늘어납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게스트자, 뭐 이렇게 다양한 어떤 그런 그 쉐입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활용을 하면 되고요. 사무기기도 꽤 다양합니다. 사무기기도 전화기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프린터, 아주 섬세하게 제가 너무 많이 불러왔더니 갑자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자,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프린터, 그 다음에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불러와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이제 대부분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렸기 때문에 사무실을 한번 직접 레이아웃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비지오 프로그램이 약간 다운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앞서 만들어뒀던 요 벽 부분 만드는 방법이 있었죠. 요거에 대한 예제는 복구가 됐습니다. 네, 복구가 됐네요. 복구가 됐고, 사무용 가구 같은 것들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그런 식으로 가져다 쓰면 됩니다. 그래서 사무용 가구가 보기 방법이 이런 식으로 아이콘만 보려면 이렇게 선택을 하고 아이콘만 선택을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벽문 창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이콘만, 사무용 가구도 사무용 기기도 이런 식으로 아이콘만 선택을 해서 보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그러면 새롭게 만들어서 요 사각형 구조에서 간단하게 한번 사무실 배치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